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중앙첨단소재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주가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라왔다 현재 눌림목 났다 다시 또 반등을 준비한다고 보시면 됐습니다. 동사의 이제 구사명은 중앙 디엔엠이 되겠고, 그전에는 센트럴바이오, 그리고 넥스트바이오홀딩스, 그리고 휴림스, 그리고 SNH, 그리고 위자드 소프트까지 사명을 최근에 좀 많이 바꿨네요. 예, 동사는 어떤 사업을 하고 있냐? 피브이씨 제품 및 건축자재 제조업과 분양 대행업을 운영 중이다. 이십삼 년 팔월부터 이차전지 소재, 즉 리튬염의 유통사업을 신규로 시작했다. 그래서 이차전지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나왔던 이슈입니다. 자, 오늘 나왔던 이슈죠. 칠월 십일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미국 칠레산 리튬 보조금 지급 결정 소식에 국내 기업 리튬 사업 본격 재개 기대감의 상승이란 제목이네요. 칠레 경제개발관광부가 최근 하, 미국 정부와 칠레에서 생산된 제품으로 만든 양극재를 탑재한 전기차가 미국의 핵심 소재 자국 생산 요건을 충족한다는 내용의 잠정 합의를 이룬 것으로 전해졌다. 이에 따라 칠레산 리튬에 대한 미국 아이알에이 혜택 적용이 현실화하면 국내 기업의 현지 리튬 사업도 본격 전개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특히 엘지에너지솔루션과 포스코홀딩스의 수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모습이다. 엘지엔솔과 포스코홀딩스는 지난 사월 칠레 광물공사, 즉 이엔에이엠아이의 리튬 추출 기술 개발을 위한 정보 요청 절차, 즉 알에프아이를 제출했으며, 양사는 칠레 리튬 염호 개발 프로젝트에도 참여 의사를 밝힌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이 같은 소식에 동사와 함께 포스코 엠텍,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퓨처엠, 엘지에너지솔루션 등 리튬 테마주가 동반 상승하고 있다. 그러니까 동사는 이 사업을 현재 신규 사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작년 팔월부터 유통사업을 현재 신규 사업을 했기 때문에 이차전지 관련된 소재, 즉 리튬염에 대한 유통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쉽게 말하면 테마로 지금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쉽게 말하면 뜬구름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동사의 사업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사업 영역의 신규 사업으로 자, 이차전지 소재인 리튬염의, 리튬염의 유통사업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뜬구름으로 올라간 게 아니라 모멘텀이다. 실제로 실적으로 발, 실적으로 발현될 수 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뜬구름이라고 보시면 안 되겠죠. 테마주의 개념은 아니고 실제 실적으로 반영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 바랍니다. 현재 주가에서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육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만 칠백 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주가 한번 올라왔다가 좀 눌림목 나왔죠. 일단 다시 또 재반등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동사를 보통 우리는 어떤 얘기하냐면은, 자, 패턴을 좀 공부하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패턴 중에 가장 강한 패턴이 바로 어떤 패턴이냐면 깃발형과 페넌트형이 됐습니다. 깃발형이라는 걸 이렇게 상승하고 조정 나오면서 이렇게 바닥을 확인하는 이렇게 깃발 모형이잖아요. 요걸 깃발형이라고 그러고, 페넌트형은 여기서 박스권을 만듭니다. 고점과 저점이 계속 박스권 이렇게 움직이는 게 페넌트형인데 동사는 깃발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강한 패턴이 깃발형과 페넌트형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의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릴게요. 오늘 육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만 칠백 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만 이천오백 원, 이 차 저항대 만 사천 원이 되겠습니다. 만 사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의 지지대 같은 경우는 아, 일 차 저항대가 만 이천 원 밑에 에, 만 천 원대가 있습니다. 만 천 원이 있는데 오늘 만 칠백 원이니까 만 천 원을 뭐 저항대를 보기 좀 짧죠. 그래서 만 이천 원이랑 만 이천오백 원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일 차 지지대 같은 경우는 구천삼백 원, 이 차 지지대 칠천팔백 원, 삼 차 지지대 오천구백 원, 그 밑에 사천육백 원과 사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동사의 매물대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상당히 두, 예, 고점, 위점이 있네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만 사천오백 원부터 만 오백 원, 그러니까 만 오백 원부터 만 사천오백 원 구간까지 매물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 그렇게 많은 매물 아닙니다. 가장 많이 매물이 있는 구간은 대략적으로 육천오백 원부터 사천 원 구간까지 있습니다. 이 상당히 밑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위로 매물이 있긴 하지만 그렇게 큰 매물은 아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려면 또 충분히 신고가를 try 할 수도 있다라는 점이죠. 가장 강한 패턴이 음, 깃발형과 페넌트형인데 동사는 깃발형의 패턴을 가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수급 어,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백십칠만 삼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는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십이만 삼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역시 기관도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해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금투는 최근에 순매도, 투신은 최근에 좀 트레이딩하다 최근에 조금 팔고 있다가 현재 관망한 상태이고, 사모펀드는 최근에 순매수다 현재 관망, 연기금은 동사에서 관심이 없다. 보험도 역시 동사에서 관심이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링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영 점 일공 퍼센트 이 정도면 좋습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 최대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최대주주 지분율 보는 이유는 바로 책임경영 확인 차원이 되겠습니다. 동사는 중소형주이기 때문에 최대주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만이 책임경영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에, 동사 최대주주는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삼십 퍼센트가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약하다. 최대주주 지분율이 조금 약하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는 에, 재작년에 이백육십억 원대, 작년에도 이백육십억 원대, 뭐 큰 차이는 없네요. 영업이익 계속 적자했다가 작년에 에, 순, 에, 손익분기점 비이피 수준까지 올라왔다 보시면 되겠고, 당기순이익도 계속 적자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분기 실적 보시겠습니다. 작년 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작년 일 분기 영업이익 십억 원 적자, 이 분기 삼억 원 적자에서 삼 분기는 다시 칠 분기 칠억 원 흑자 전환, 사 분기에도 칠억 원 나왔다가 다시 올해 일 분기에는 작년 십억 원 대비 올해 일 분기 이십오억이 나오면서 적자 폭이 조금 더 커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백오 퍼센트, 유보율은 육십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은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업이익률이 영 점 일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단은 작년에 흑자 전환, 예, 영업이익이 이제 뭐 소폭 일억 원이 안 될 정도지만 소폭이지만 흑자 전환 됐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몇 천만 원 수준이겠죠. 일억 원 미만이니까. 자, 동사 이피에스는 당기순이익 적자였던 마이너스고요. 비피에스는 팔백이십일 원이 됐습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팔백이십 원 기준으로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비알 팔백이십 원이니까 자, 팔천이백 원이면 열 배입니다. 자, 당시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연간 맞습니다. 연간에 팔백이십 원의 비피에스입니다. 동사 현재 만 원이 넘습니다. 자, 팔백이십 원에 열 배면 팔천이백 원이란 거죠. 그러면은 피비알로 현재 열한 세 배 정도 구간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정 valuation은 피비알 한 배에서 두 배 구간입니다. 두 배 이상은 고평가, 한 배 미만은 저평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비알, 에, 피비알 열세 배, 이게 무슨 의미냐? 그러니까 현재는 고평가라고 보시면 있겠습니다. 자, 피비알 주식 초보자분들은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아, 무슨 피비알이 뭐야? valuation 무슨 의미인데? 라고 여쭤볼 수 있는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주식 초보자, 저 주식한 지 한 달밖에 안 됐어요. 가끔은 주식 입문한 지 이 년, 삼 년이 지났는데도 피비알이 뭔지를 모르신 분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자, 어떤 분이 있습니다. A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한테 너, 어, 현재 네 자산이 얼마냐? 그랬더니, 아, 나 자산? 나 십억 원짜리 아파트가 하나 있어. 어, 그래. 십억 원짜리 아파트 하나 있구나. 그럼 너 음-, 금융부채는 얼마나 있어? 아, 나 그러면은 금융부채는 백삼십억 원 있어. 엥? 야, 너 자산이 십억 원이라며. 어, 자산이 십억 원이야. 그런데 금융부채가 백삼십억 원이야? 어. 야, 너 부채보다, 어, 자산보다 부채가 열세 배가 더 많네? 어, 맞아. 이제 꼭 이거 똑같다 볼 수는 없지만 쉽게 설명하면 그렇다는 겁니다. 현재 적정 주가는 피비알 한 배에서 두 배 구간인데 현재 동사는 피비알 열세 배 구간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평가는 아니라는 거죠. 물론 이런 종목 어떻습니까? 자, valuation, 실적보다는 모멘텀의 주가는 움직이는 소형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valuation 그리고 실적은 당연히 알고 계셔야겠죠. 하지만은 이런 소형주 같은 경우는 어떻다? 이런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인다. 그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관계 어디서 실적이 나오느냐? 자동차용 통신 장비에서 오십삼 점 육 퍼센트, 그리고 그다음에 샤시 관련된 문틀 이쪽에서 이십구 점 칠 퍼센트, 나머지 용역 그리고 이차전지 소재 쪽에서 작년에 이제 전반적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에, 이제 관련돼 가지고 이십삼 년 팔월부터 이제 리튬염 사업을 시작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은 매출이 아닌데 작년 실적 기준 영 점 오 퍼센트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점점점 증가하겠죠. 이제 작년에 하반기부터 이제 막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게 작년 전체 기준으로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점점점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된 쪽에서 아직까지는 그렇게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현재 매출액이 작년에 나왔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자 십이 전환을 두 차례, 세 차례, 네 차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유월 이십오일 이전 건은 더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은 열 건 이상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삼백만, 뭐 사백만, 한 오백만 주 내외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물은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유상증자 매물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부채비율은 백오 퍼센트, 유보율은 육십삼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는 엘이디 시스템 조명장치 관련된 회사, 창호라든지 피브이씨 관련된 베이커리 관련된 도소매업을 하는 자회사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첨단소재 오늘 종가 만 칠백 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핸들하고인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 단가는 만 이천이백사십 원, 평균 매도 단가는 만 이천사백이십 원이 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년 대비 작년에 당기순이익이 적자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모멘텀으로는 미국에서 칠레산 리튬 관련된 보조금, 즉 아이알에이 보조금의 지급이 결정됐다. 관련돼서 국내 기업의 리튬 사업 본격 재개 기대감이 있다. 동사도 실질적으로 리튬염에 대한 유통 사업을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사십칠 점 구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삼십팔 점 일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만 이천오백 원, 이 차는 만 사천 원 돼 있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 일 차는 구천삼백 원, 이 차는 칠천팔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중앙 첨단 소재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